자, 이제 지금 어디 갑니까?
오늘은 저희가 가장 부산에서 가장 좋아하는 돼지국밥 먹으러 갑니다.
자, 저희는 이제 해운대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가볼까요? 이렇게 나와서 3번 출구로 가면 됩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방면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해운대 구남 유명한 해운대 해수욕장이 있는 Gunam-ro입니다. 이쪽 3번 출구 나오시면은 저희가 오늘 가는 1등 국밥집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갈 곳은 여기입니다. 오복돼지국밥.
어? 오늘 웨이팅이 있나요?
웨이팅 한 명도 없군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여긴 좋은 게 회전율이 좋으니까. 저는 국수를 이렇게 두 개 넣습니다. 그리고 고추도 넣어야죠. 여기는 김치보다 깍두기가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드시죠. 저는 여기다가 후추 같은 걸 좀 많이 넣는 거 좋아하고 좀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이거 매운 거 넣으면 좋습니다. 이건 뭐라 하지?
다대기라네.
다대기입니다. 갑자기 생각 안 났어. 국밥집이 한 3개 정도 있는데 여러분 여기 오십시오. 오복국밥 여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개인적 의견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 고기 같은 거 와사비에 찍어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모님한테 와사비 달라 하면 되니까 와사비 찍어 드시면 됩니다.
시켜라.
이모님, 여기 와사비장 하나만 주세요. 네. 이 깍두기가 맛있습니다, 여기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고기 양 죽입니다. 다른 국밥집은 국물 제가 끝까지 먹는 경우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항상 국물까지 다 먹습니다. 진짜 인생 국밥집이에요, 저한테. 왜 꺼지지? 그냥 멈춰야 되는데.
다 먹었습니다.
누른데 꺼지는 거지?
시든 꽃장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
간판.
그다음에 씨앗 하나 있어요.
내가 그러고 완전 푹 자버린 거야, 언니야. 알겠지? 그래가지고 마취가 너무 안 됐어.
이게 부산에서 유명한 씨앗 호떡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외국 사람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씨앗이 들었나요? 보여?
네, 씨앗이 있습니다. 여기
씨앗을.
씨앗 있다. 네.
바다. 드디어 해운대 바닷가에 왔습니다. 자,
아, 죽이네.
죽이네.
저희가 전국 뭐 강원도 뭐 해수욕장 다 가봤는데 그래도 해운대가 짱입니다.
맞아. 근데 강원도도 좋더라. <laughs>
강원도 좋죠.
여기가
저기 저 제일 큰 건물이 그 유명한 LCT입니다. 그래 유명하죠.
<laughs> 비싸기로 유명하죠.
저 펜트하우스가 100에서 150억 뭐 200억 한다는데 부럽습니다 진짜. 여기는 그 개 데리고 산책 나오는 사람도 많고 뭐 조깅하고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 외국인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자, 바다 쪽으로 가볼까?
끊어볼까?
여기 파라다이스 호텔에 도라에몽들이 있네요. 엄청 귀엽다. 여기가 호텔에서 만든 건가? 자, 이렇게. <laughs> 오.
파라다이스 호텔의 도라에몽들. 여기 들어와도 돼, 근데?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가자.
나갈까?
맞네.
응, 오늘 진짜 조용하네. 무슨 날이야? 다 어디 갔어?
즐기며 살아가고.
자, 우리는 이제 블루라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블루라인 맞지?
블루라인 맞을걸?
맞을걸? 부산에 살면서 어딘지 잘 모르는. 빨리 걸으세요, 이동민 씨. 쓰레기를 안 버리려고 계속 가지고 다니는 이동민 씨. 자, 바닷가. 우리가 바닷가에 살아도 한 달에 한 번 오나? <laughs> 특히 해운대는 계속 사니까 오지를 않게 되네요.
를 지나서 디저트도 먹었겠다. 산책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블루라인이라는 곳인데 미포로 가는 산책로입니다. 근데 옆에 기차를 탈 수 있는 곳이 있어서 뭐 중국 관광객들이랑 관광객도 많이 옵니다.
네. 확실합니까?
뭐 요즘은 많이 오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블루라인 파크.
야, 여기가 블루라인 파크입니다. 블루라인 파크. 이렇게 산책로가 잘 돼 있어가지고 남녀노소 어린이, 어른, 어르신들 산책로로 이용하고 있고, 계속 하다 보면 이제 기차를 탈 수 있는 매표소가 있는데 저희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왜요? 돈이 드니까.
그냥
<laughs>
걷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빨리 걸으세요. 사람 많은데 이쪽은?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는 사람들이 산책하러 많이 오는 곳이라서 밤에 오셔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다 가로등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치, 여긴 야경이 또 좋지.
가족끼리 오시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해운대에서 밥을 많이 드셨다 그러면 여기 와서 한번 걸어주시고, 여기 되게 잘 해놨죠.
그러게, 진짜 예쁘다.
네. 여기 오셔서 사진 찍는 외국인도 많습니다.
밤 되니까 예쁜 것 같은데? 커피숍도 이렇게 있고.
네.
사진을 많이 찍으시네.
여기 이렇게 사진 찍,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스티커 사진 찍은.
네. 위에 보세요. 와,
오, 별이 이렇게 떨어지듯이.
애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애들.
이렇게 카페 같은 것도 많고, 여기 적혀있죠? 블루라인 파크.
블루라인 파크.
네, 이제 여기 테이크아웃 카페도 많고,
상가 건축물 들어오는 것 같아, 저기.
저 위에 보세요. 미포 정거장.
미포 정거장.
여기서 기차표를 끊으실 수 있습니다.
해변 열차.
기차랑 저기 스카이캡슐 카페가 계속 있죠. 외국인들이 많다는 증거입니다.
<laughs> 아무도 없는데. <laughs>
오늘 사람이 진짜 없네요. 여기 가게고.
기념품 가게 있네.
원래 사람 많은데 오늘 진짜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일요일 저녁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일로 가야 돼.
저희는 일로 가겠습니다.
어?
여기 사실 수 있어요. 여기 기차역입니다. 여기서 탑승하시면 되고,
크게 얘기해 주실래요?
저희는
탄 냄새가 나지? 어디야? 뭐지? 이렇게 해변길을 쭉 따라서 기차가 끝까지
그리고 저기 하늘 자전거 같은 거 스카이캡슐이라고 하네요.
스카이 캡슐이 <laughs> 왜 안 탑니까?
이것도 저희는 타지 않겠습니다.
열차 입구. 아직 기차가 출발 안 하고 있네요.
이쪽부터 쭉 이제 산책할 수 있는,
위에 열차가 다니고 있어.
이쪽으로 쭉 이제 산책을 할 수 있는 해변로가 있습니다. 아, 해변로가 아니고 산책로가 있습니다.
해변 산책로지.
네.
이렇게 위에 열차가 잘 안 보이는데요. <laughs> 기차가 지나가고 있고, 이제 바다가, 이거 어디까지 이어지더라? 여보? 송정?
송정 여기가 꽤 길어가지고 해운대에서 송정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한 2시간 걸리지 않나?
걸어서.
그지, 그지.
근데 이제 한 걸어서 2시간 정도 걸릴 거고요.
응. 왔다 갔다 왕복이면.
네. 근데 이렇게 날씨가 시원할 때는 한번 갔다 와도 운동 겸 좋습니다.
오늘 갔다 올 겁니까? 도전?
저희는 가지 않겠습니다. <laughs>
<laughs> 왜요?
오늘 날씨 좋은데 한번 도전?
저희는 가지 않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남편은 걷는 게 싫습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컷.
야경이 진짜 죽이지. 이렇게 산책로 안에 국수집이 있는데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차를 치는 거야? 도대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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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가운데 이런 식으로.
아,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어떻게 가는 거야? 국수집은?
폐가 같은데.
그런가? 이렇게 문이 있는데 일로 건너가는 거 신기하네.
아, 너무 안 춥네.
아, 바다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이 뷰 끝없이 바다가 살짝 이렇게.
안 된대. 봐봐.
니가 찍어라 이놈아. 아, 이 뭐야, 저 진짜 노을 진짜 예쁘다. 그지? 아, 물멍 때릴 수 있는 곳. 역시 매일 봐도 예쁘긴 하네. 배터리가 별로 없는 것 같긴 하네. 기차가 움직입니다.
자, 저희는 산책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